저는 항상 하락을 하거나 상승을 하거나 즐거운 마음으로 주식을 하고 있고, 네, 안녕하세요. 중수자입니다. 오늘 십이월 십이일이고요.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 년 한국 주식 큰 기회가 온다라는 그런 제목이랑 그리고 신용이 감소하면 지수는 가벼워진다는 그런 내용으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그 제 영상을 이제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어, 이천십구 년 한 중순부터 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한국 주식이 미국 주식보다는 좋을 것이고, 그 중에서 이제 반도체 그리고 OLED 파이브지 위주로 어, 크게 지수가 어, 종목들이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렸고, 단기적인 파동, 그러니까 어떤 대외적인 변수 때문에 상승과 하락은 일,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떤 대세적인 추세적인 상승은 좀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저의 일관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용에 대해서도 조금 어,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 다들 아시겠지만 에프오엠씨에서 예상대로 금리를 좀 동결을 했죠. 근데 이제 영 점 사 퍼센트가 좀 올랐어요. 아직 트럼프가 미중 무역 관세가 아직 어, 정확하게 연기가 된다라고 확답은 주지 않았지만 제롬 파월의 어떤 미래 경기에 대해서 확실한, 어, 확신에 찬 얘기를 했기 때문에 좀 불확실성이 사라지면서 이렇게 지수가 좀 상승을 하, 어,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만큼 미국 증시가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우리나라 지수도 상당히 좀 강하죠. 확실히 저점을 여기서의 저점보다 여기가 높고 여기서의 저점보다 여기가 높으면서 양봉이 지금 연속 세 번 나오면서 상당히 좀 강한 추세를 흐-, 이어나가고 있고, 지금 전고점까지 이천백육십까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그런 국면이어서 개인적으로는 이천이십 년에 이천사백에서 한 이천육백 정도까지는 어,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일 점 이 퍼센트. 확실히 이제 대형주 섹터들이 수급이 좀 몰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코스피가 강하긴 하지만 코스닥 쪽에서도 바이오는 그렇게 강하진 않았지만 전반적인 바이오는 이제 아이티 섹터들이 많이 오르면서 일 점 사이 퍼센트까지 올랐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코스피가 이천사백까지 오른다고 쳤을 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스닥 쪽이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코스피 종목도 있지만 코스닥 종목이 어, 조금 더 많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아신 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뭐 외국인들이 이십 일 연속 매도를 하면서 한국 주식 뭐 망한다, 디플레이션 위기에 빠진다, 뭐 그런 안 좋은 얘기들, 악재들이 많았지만 저는 어, 그런 것보다는 결국에 주식을 움직이는 본질은 그 여-, 기업의 영업이익, 기업이 얼마나 돈을 잘 버는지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은 이천십구 년보다는 확실히 잘 벌기 때문에 계속 한국 주식을 긍정적으로 봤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긍정적으로 봤던 것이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지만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그런 수치가 이 코스닥에서의 신용잔고가 계속 하락을 했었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지금 십일월 십구일 날 오조 삼천억을 기점으로 해서 조금씩 감소를 하더니 지금 오조대까지, 오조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떨어진 것이 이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이게 추측일 뿐이에요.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해서 대주주 양도세 그 정해지는 날짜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내년은 그, 어, 전체 지분의 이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십억 이상 가지고 있는, 어, 개인 투자자들에게 양도세가 매겨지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가지고 있는 개인들이 물량을 조금씩 털어내고 있는 그런, 어, 과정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은 지수가 예전에도 보통 신용이 많이 털리는 그런 과정에선 이렇게 지수가 많이 하락을 하고 신용 정점, 신용이 많이 털리는 반대 매매가 나오는 그런 정점에서야, 어, 주가 하락이 이제 멈춰지는데, 최근에 지금, 아, 흐름을 보면 주가가, 지수가 이제 상승을 하는데도 신용 잔고가 하락을 하는 것을 보면은 어떤 개인들이 어, 지금 개인들이 사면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지금, 음, 신용은 털리고 그리고 그 안 좋은 악성 신용들이 털리면서 외국인들 어떤, 어, 굉장히 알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지수가 좀 상승을 하고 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십이월 이십육일까지는 개인들의 물량이 들어오기가 힘들거든요. 왜냐면은, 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십억 이상이면은 대주주 양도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 전까지는 개인들의 수급이 좀 부족한 코스닥 지수가 코스피보다 좀 약하다가 그 이후로는, 그러니까 일월달 이후로는 개인들이 물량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면서 그때는 신용도 같이 증가를 하겠죠. 지수가 상승을 하고 신용도 상승을 하고 연초에는 코스피보다는 모멘텀에 더 이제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는 강한 측면들이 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에도 마찬가지로 일월 달에 엄청나게 좀 강했죠. 십일월, 십이월 달은 당연히 양도세 문제 때문에 이렇게 약할 수밖에 없고 그 이후는 개인 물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엄청나게 강했죠. 이천십구 년도 비슷했어요. 보시면은, 어, 당연히 십일월, 십이월 달은 지수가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일월 달에 개인의 물량이 쫙 들어오면서 지수도 같이 상승을 했죠. 아무튼 그 코스닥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개인들의 물량은 어쩔 수 없이 필요하고, 지금은 개인 수급이, 어, 공백인 그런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상승을 한 것을 보면은 상당히 외국인 자금들이 우리나라 지수를 조금 좋게 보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이제 더 말씀드리는 것이 좀 지겨울 정도인데, 한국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에 기업 영업이익이 가장 많이 늘어날 그럴 나라라고, 어, 지금 글로벌 아이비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이유는 디램 안정화 그리고 파이브지 수요 증가 때문이라고 하고 있죠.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근데 이제 뭐 물론 제가 이렇게 좋게 얘기를 하지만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이천이십 년 코스피 이제 이천육백 이후라는 영상을 좀 올렸을 때 다들 뭐 한국 경제 폭망한다고 한다는 얘기도 저도 잘 알고 있고, 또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뭐 문재인 정권 때문에 지수가 올라가기 힘들다 그런 얘기도 있고, 꿈을 꾸는 뿐입니다. 뭐 문간처 어, 그럴 일은 없을 것입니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면서, 글쎄요, 이분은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필자라는 분이신데 이제 개인의 생각이고 개인의 판단이니까 저는 이제 어, 백 퍼센트 존중을 하고, 이분은 이제 이, 이분의 이제 생각대로 포지션을 잡았겠죠. 그래서 그 포지션에 따라서 돈을 어, 벌 수도 있고 이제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본인이 책임지시면 되는 거. 반도체 관련주가 어마어마했어요. SK하이닉스가 무, 무, 무려 삼 퍼센트 이렇게 무거운 아이티 종목이 이렇게 많이 올랐고, 그리고 반도체 장비주, 그러니까 테크윈 같은 종목이 십 퍼센트나 올랐고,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테스 종목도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칠 퍼센트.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게 지금 만 구천 원까지 조금 하락을 하면 비중을 조금 많이 실어가지고 수익 실현을 조금 더 많이, 그러니까 큰 비중으로 하고 싶었는데, 어, 비록 더 큰 수익은 가지지 못했지만 아무튼 수익률 자체는 좋아서 뭐 나쁘, 기분이 나쁘진 않죠. 그리고 파이브지 종목들이 약간 좀 혼조세인데 일단은 지금 하락한 종목들이 좀 보이죠. 이렇게 지수가 좋았는데도, 어, 일단 서진 시스템이 좀 많이 하락을 했고, 오이솔루션도 삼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고, 에이스테크도 좀 하락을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오이솔루션 같은 종목은 그 삼성이 내년에 파이브지 점유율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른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만 사천 원에서 거의 이제 오만 천 원까지 올랐으니까 굉장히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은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온 것이고, 어, 어떤 기업의 모멘텀이 이상이 있거나 그런 것은 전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좀 이제 반면에 그동안 이제 많이 오르지 못한 알에프에이치가 어, 삼 퍼센트 정도 올라주면서 상당히 좀 기분이 좋았고, 이노와이어리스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고, 조금 아쉬운 게 다산네트웍스가 아직은 큰 힘을 좀 쓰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어서 좀 아쉽긴 한데, 뭐 이것도 기다리면은, 어, 무난히 만 원 이상을 갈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가장 의미 있게 오른 종목이 지트리 비엔티인데, 제가, 어, 지금 팔월 십구일 날 처음으로 매수를 해서 다섯 번의 분할 매수를 하고, 여기서 이제 급등을 했을 때 분할 매도, 그러니까 차익 실현을 좀 해서 남은 물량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팔 퍼센트가 좀 오르면서 지금 현재, 어, 수익률 자체는 육십일 퍼센트로 상당히 좀 좋고, 개인적으로는 지금 일 차 파동 이후에 이 차 어떤 횡보 기간이었죠. 가격 조정이 없는 기간 조정의 횡보 구간이었고, 이제 삼 파의 상승이 좀 시작되는 초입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삼만 육천 원, 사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또 모멘텀이 있잖아요. 그 이천이십 년 일월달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에 참여한다는 그런 소식, 그런 모멘텀 때문에도 오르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여기서 더 급락을 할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적절한 가격대 오면은 저는 차익 실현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제 삼 개월 전에 제가 처음에 지트리 비엔티를 소개를 할 때 목표가가 한 사만 육천 원 정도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당장에, 왜냐면 아직 임상이 삼 상이 완료가 될 때까지는 구 개월, 구월 달이니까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오만 원까지 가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주가 흐름은 한 삼 파 정도가 슈팅이 좀 나와준다면은 한 사만 원까지 터치를 하게 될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조정이 나오면은, 조정이 나오게 되면 다시 담을 생각이고, 사만 원까지 터치를 한다면은 좀 비중 조절을 해야겠죠. 저는 개인적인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많이 오르고 여러분의 계좌도 빨간불이 많이 들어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좀 기분 좋은 오늘, 어, 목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당히 상승폭도 커서 내일도 조금은 상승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십일월 달부터 해서 이제 많이 하락이 있었고, 특히 십일월 십구일부터는 굉장히 하락폭도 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의 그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좀 힘드셨고, 그리고 이제 댓글에서도 이제 좀 파이브지는 끝났다, 어떤 위기론이다, 오히려 저를 뭐 위로해 주시는 분도 좀 많으시더라고요. 파이브지 이렇게 하락해서 뭐 마음고생이 심하겠어요. 근데 뭐 위로해 주시는 거는 감사하긴 한데, 뭐 사실 그렇게 뭐 스트레스 받거나 뭐 심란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구간이긴 한데, RFHIC 같은 경우는 지금 삼만 원대 후반만 가도 저는 이제 수익권으로 좀 바뀌기 때문에 이제 전혀 걱정하지 않고 있고, 지금 여기서 뭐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어차피 이게 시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오를 것은 확실하다고 저는 이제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다산네트웍스 같은 것도 지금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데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상승할 때는 며칠 만에 금방 상승합니다. 지금 삼, 사일 만에 거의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상승을 하는 것이 주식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을 하지 않고 있고, 저는 항상 하락을 하거나 상승을 하거나 즐거운 마음으로 주식을 하고 있고, 어차피 주식이라는 것이 지금 당장 제 내 눈앞에 오백만 원, 뭐 천만 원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조금 더 나의 먼 미래, 그러니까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뒤에 나의 노후, 나의 재산을 증식해줄 그런 수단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 당장의 주식 재산의 증식보다는 재산을 증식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수익에 쫓아가는 것보다는 어떻게 살지, 그리고 주식과 인생을 어떻게 좀, 어, 접목을 시킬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